하나 둘 들리시나요? 하나 둘 하나 둘 들리시나요? 이제 스트림 됐어. 하나 둘 들리시나요? 들리십니까? 끊을게요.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들리시는 분 손 좀 해주세요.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이제 스트림 됐어.
하나 둘
들리시나요? 들리십니까?
하나 둘
들리시나요? 들리십니까? 안 들려? 내가 말하는 안 들려?
이제 울리나요? 마이크 울리나요?
끊을게요. 마이크 울리세요?
들리시나요?
들리시는 분 손 좀 해주세요. 지금도 울리시나요?
하나 둘
들리시나요? 지금도 울리세요? 들리십니까? 안 들려? 내가 말하는 안 들려?
이제 울리나요? 마이크 울리나요?
지금도 울리세요?
마이크 울리세요? 안 울릴 때까지 좀 확인해 주시겠어요?
들리시는 분 손 좀 해주세요. 들리시나요?
안 울릴 때까지.
잠시만요. 이제 스트림 됐어. 하나 둘 들리시나요?
하나
지금도 울리세요? 들리십니까? 안 울릴 때까지 안 들려? 내가 말하는 거 해주세요. 지금도 울리시나요?
하나 둘
들리시나요? 지금도 울리세요?
예. 지금 울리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쌓이실까봐 작게 얘기하고 있어요.
안 들려?
울리나요? 마이크 울리나요? 지금도 울려요?
지금도 울리세요?
마이크 울리세요? 안 울릴 때까지 하나 둘 하나 둘
조종해볼게요. 들리시나요? 잠시만요. 이제 스트림 됐어. 하나 둘 들리시나요?
하나
지금도 울리세요? 들리십니까? 안 울릴 때까지 안 들려? 내가 말하는 거 해주세요. 지금도 울리시나요?
하나 둘
들리시나요? 지금도 울리세요?
예. 지금 울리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쌓이실까봐 작게 얘기하고 있어요.
안 들려?
울리나요? 마이크 울리나요? 지금도 울려요?
지금도 울리세요?
마이크 울리세요? 안 울릴 때까지 하나 둘 하나 둘
제가 사실 동굴에 와 있어요. 잠시만요. 예, 스트림 됐어. 하나 둘.
제가 지금 얘기한 것들이 늦게 저한테 전달이 되는데
지금도 울리세요? 안 들려? 내가 말하는 거 해주세요.
미친놈 같아요.
들리시나요? 지금도 울리세요?
예. 지금 울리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쌓이실까봐 작게 얘기하고 있어요.
안 들려?
울리나요? 마이크 울리나요? 지금도 울려요? 미친놈 같아요.
지금도 울리세요?
계속 한 5분 있다가 제가 얘기한 게 들리는데 사실 유튜브가 이렇구나.
안 울릴 제가
동굴에 와 있어요.
잠시만요.
예, 스팀 됐어.
미친놈. 제가 지금 얘기한 것들이 늦게 저한테 전달이 되는데
지금도 울리세요? 안 들려? 내가 말하는 거 해주세요.
미친놈 같아요.
들리시나요? 지금도 울리세요?
예, 지금 울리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쌓이실까봐 작게 얘기하고 있어요.
안 들려? 울리나요? 마이크 울리나요?
지금도 울려요?
미친놈 같아요. 지금도 울리나요? 계속 안 울리. 한 5분 있다가 제가 얘기한 게 들리는데 제가 사실 유튜브가 이렇구나 동굴에 와 있어요. 잠시만요. 예, 스팀 됐어. 미친놈. 제가 지금 얘기한 것들이 늦게 저한테 전달이 되는데 해주세요.
지금도 울리세요? 안 들려? 내가 말하는 거 미친놈. 예, 지금
저한테 전달이 되는데 해주세요.
안 들려? 내가 말하는 거 미친놈 같아요.
들리시나요? 지금도 울리세요?
예, 지금 울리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쌓이실까봐 작게 얘기하고 있어요.
울리나요? 마이크 울리나요?
지금도 울려요?
미친놈 같아요. 지금도 울리나요? 계속 안 울리. 한 5분 있다가 제가 얘기한 게 들리는데 제가 사실 유튜브가 이렇게 얘기한 것들이
지금도 울리세요?
저 이제 동굴에 없나요? 잘 들리시면 대답해 주세요. 말하기가 겁이 나서 제가 제 목소리 듣다가 폐쇄공포증 걸릴 것 같은 기분이. 지금 들리시나요? 이제 잘 들리시나요? 하나, 둘. 겁이 나요. 아까 상황이 또 발생될까봐 겁이 나서 그래요. 잠시만요. 제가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사전에 좀 준비부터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이제 동굴 효과 안 나죠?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미숙하지만 이렇게 시작을 해볼게요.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드리고요. <laughs> 다 나가셨어요. <laughs> 3명밖에 없어요 지금.
덩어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 나가셨어요. <laughs> 3명밖에 없어요 지금.
근데 저 실시간 뉴스가 왜 이렇게 근데 있지? 잠시만요. 저 실시간 뉴스가 왜 이렇게 있지? 잠시만요.
내기를 반복하면 걸쭉하게 모여진 수은 덩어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 나가셨어요. <laughs> 3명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 저 오래 기다려주셔서 죄송하고요. 저 실시간 뉴스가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래? 저 실시간 뉴스가 왜 이렇게 있지? 잠시만요.
내기를 반복하면 걸쭉하게 모여진 수은 덩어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뉴스가 왜 나오냐 자꾸. 됐어요. 다 나가셨어요. <laughs> 3명밖에 없어요. 아, 됐어. 자, 여러분, 저 오래 기다려주셔서 죄송하고요. 저 실시간 뉴스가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래? 저 실시간 뉴스가 왜 이렇게 있지? 잠시만요. 보내기는 왜 자꾸 나와?
내기를 반복하면 걸쭉하게 모여진 수은 덩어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뉴스가 왜 나오냐 있지? 혹시 아시는 분 없나요? 이 상황을 저기 해결하게
내기를
왜 자꾸 나와?
만들어 주실 분 안 계신가요?
반복하면 걸쭉하게 모여진 수은 덩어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뉴스가 왜 나오냐? 어떻게 됐어요? 이 꺼볼까? 다 나가셨어요. <laughs> 3명밖에 없어요. 이 동굴 또 됐어. 아, 됐어. 정말 저 때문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 다음에는 제대로 저기 준비해서 진행을 할게요. 오늘 이 어설픈 저를 사하여 주십시오. 정말 저 때문에 뭐 저기 긴 말은 못 드리겠고요. 저기 일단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예, 피정커 회원 여러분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기로 했던 건 해야 되니까. 네, 제가 마이크 가까이 할게요. 지금 사실 동굴 소리 계속 반복될까봐 소심해져가지고 그래요. 소심해져가지고. 문제가 좀 있지만
여러분, 동굴 소리 계속 울리는 거 괴로운 거 제가
물론 비싼 제품이면은 비싼 제품 값을 하죠. 근데 가성비 좋은 제품 중에서
자꾸 사과를 드리고 싶고 이 참 소심해지네요. <laughs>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은 이 제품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자, 퀴즈 나갑니다. 대한몰에서 제공된 그 뭐지? 여기 대한몰에서 제공된 스탠드 포함 링라이트. 여기에 대해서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쭤보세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작업할 때 좋습니다. 어떤 작업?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작업 하시죠? 저는 이제 도료라든가 에어브러쉬 작업할 때 쓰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저 이것도 있거든요. 이것도 샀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마이크하고 핸드폰도 장착할 수 있고 마이크 장착할 수 있는 게 여기 있거든요. 근데 지금 선이 연결돼서 다 못 보여드리는데 얘도 이제 뭐 조명되고 밝기 조정되고 색상 변형되고 그러는데 이것도 돈 3만원 돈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팬시 차일드님 축하드립니다. 맞죠? 그죠? 팬시 차일드님 맞죠? 오늘 끝나고 나서 저기 스태프님들 저하고 미팅을 잠깐 하시죠. 네, 제가 좀 정신 상태가 지금 혼미해서. 자, 첫 번째 링라이트의 당첨자분은 팬시 차일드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팬시 차일드님은 피정커 플러스톡으로 닉네임, 성함, 전화번호, 택배 주소. 자, 코믹스아트 제공. 코믹스 아트에서 제공한 반프레스토 큐 포스켓, 큐 포스켓, 마블 천둥의 신 토르에서 나온 로키. A 색상, B 색상 두 개가 있는데 차이점이 뭐냐면은 색상 차이도 있지만은 마법봉 축하드리고요. 자, 총 6개 중에 지금 이제 5개 수량 남았고요. 자, 5개 수량을 여기 메모를 해놔야겠구나. 5개 남았습니다. 5개. 코믹스아트, 로키 6개, 1, 마블뽕.
영화에서 어떤 이름으로 나옵니까? 어떤 이름으로 나오죠? 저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정답은 호건요. 해피 호건이 맞나요? 해피 호건? 헐크 호건? <laughs> 해피 호건. 픽. 지금 피규어샵에서 많이 경품을 보내온 게 있는데 그건 다음 주에 할게요. 오늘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다 바로 다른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토미 아빠님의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 장식감 명판이 있고요. 이미지가 잘 안 잡혀. 그냥 이렇게 이거예요. 이미지가. 여기 이미지고요. 잘 안 보이시니까 어차피 그냥 요걸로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지금 이미지가 여러 가지 왔어요. 이미지가 왔고, 토미 아빠님 진짜 제품 잘 싸시는 것 같아. 박수 드려. 토미 아빠님은 포장의 달인이죠. 포징은 모르겠고요. 포장의 달인. 오, 비닐에다가 에어뽁뽁이에다가 박스도 정말 새끈하게 잘 싸시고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토미 아빠님 되게 손재주도 좋으시고, 어우, 이거 봐라. 이거 나 상품 몇 개 안 드리고 저 몇 개 좀 가져도 되나요? 저도 좀 필요한데. 이거 저 몇 개 가지면 안 돼요? 그리고 10개 들어갈 거를 15개까지 집어넣을 수 있는 세팅 구조로 만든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이 계단을 통해서 장식장에 피규어를 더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식장 지금 두 개 보내주셨어요. 두 개. 자, 두 개 문제 나가겠습니다. 두 개 문제 나갈게요. 상품 두 개 제공해 주셨고요.
자, 8번 퀴즈에 대해서 4번으로 줄이는 거예요. 네, 볼빅 T2라는 골프공이고 색상 골프공이에요. 이 장식용으로 DP하기도 좋고요. 일단 그 라지님에 대해서 간단하게 프로필을 안내드리자면은 현재 골프 강사로, 골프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자, 되게 쉬운 퀴즈가 되겠습니다. 이 영화 아시죠? 이 영화 아시죠? 자, 이 영화에서 나오는 차가 어떤 여행의 목적으로 만들어졌을까요? 객관식으로 할게요. 1번 프랑스, 2번 홍콩, 3번 과거, 4번 과거와 미래, 현재. 자, 1, 2, 3, 4 중에 맞춰주세요. 숫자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숫자로. 4번 정답. 헬로비스, 6이님 4번. 자, 6이님 4번. 6이님 맞추셨어요. 퀴즈는 이제 꼬치킨님 거가 지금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저는 원래 1시간 방송하려고 그랬거든요. 1시간 방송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돼버려서 1번, 2번, 3번 지금 이제 3명한테 총 보내면 되겠죠. 3명한테. 1번 이게, 자, 이거 <clears throat> 아이언 스튜디오 여기 보이시죠?
디럭스입니다. 디럭스 쿼터고요. 일반 아니고 디럭스입니다. 그 아이언 스튜디오가 공룡상을 잘 만들어요. 원래 공룡을 만들던 회사인데, 공룡 스태츄라든가 공룡 피규어를 만들던 회사인데, 다른 사람 얼굴상은 잘 못 만드는데 공룡상은 잘 만들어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루피님 거 진행 갑니다. 루피님 거는 이거 예약 양도인데요. 10% 할인합니다. 코믹스아트 5% 할인 쿠폰도 증정되고요. 서비스로 10% 할인. 푸르마 파르톤 헬스케어 스마트 밴드, 스마트워치 있죠. 예, 헬스케어 기능도 있고, 예, 16,000원에 택배로 택배비 포함해가지고 주신답니다. 헬스케어. 자, 여기 카페 계신 분 들어가면 있어요. 안 받고 판매하신대요. 그러니까 지금 올리신 게 피정커 회원분들한테 되게 싸게 다 올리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원피스 초파 시리즈 월컬 미개봉 8종이 있다고 그러시고요. 서비스 전단지 랜덤 증정, 택배 포함해서 61,000원. 오늘 여기까지 진행을 할게요. 시간이 너무 많이 늦었고, 제가 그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너무 2시간 정도 넘게 기다려주시고 고생하셨습니다. 그 부분 대해서 죄송하고요. 지금 카메라도 배터리가 나가서 제가 인사를 못 드리겠네요. 그냥 보이스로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간 너무 늦었고, 여러분 그리고 저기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는 피규어에 관련돼 가지고 Q&A 그런 어떤 질문에 대한 소통, 또는 <clears throat> 향후에 저를 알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 사이드쇼 직구를 통해서 이제 상담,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소통하시다가 오셨죠. 제 블로그를 통해서. 그래서 이런 분들이 대부분 지금 저희 단톡방에 사실 계신 분들이 타 카페에서도 글이라든가 이제 소통을 많이 안 하셨고 그냥 눈팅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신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단톡방에서 처음에 제가 서로 이렇게 활성화적으로 분위기를 만들어 드리려고 일부러 똥코 얘기도 하고, 마블뽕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이제 분위기가 좋아져서 서로 이제 좀 많이 우리 한 2개월 넘게 재밌게 시간 보내고 있죠.
근데 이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카페에 글 쓰는 것도 싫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원래 잘 안 쓰시고 눈팅만 잘 하시던 분들, 그런 분들끼리 지금 모이신 거고, 이분들이 실제로 지금 피규어를 진짜 좋아하시고 피규어 장터를 많이 이제 모니터 하시면서 피규어를 구입하시는, 조용하고 트러블 안 일으키시는, 온라인상에 지금 문제가 너무나 많죠. 악플이라든가 어떠한 사람들한테 진짜 암 유발을 시키는 글들을 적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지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하고 계속 지금 유튜브를 하고 피규어 커스텀 복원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목적은 하나입니다. 피정커 카페 좋은 분들하고 스트레스 없는 취미 생활을 만들고 계속 같이 해 나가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유튜브 수익이라든가 유튜브 구독자 이런 거 신경 안 써요. 그냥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컨텐츠라는 현대의 컨텐츠는 다 이용해서 같이 소통하고 싶고자 하는 마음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피정커 카페 심심하실 때마다 보시고 글 쓰시고 싶을 때 쓰시고 리뷰 남기시고 싶을 때 남기세요. 자, 여러분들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압류발시키는 사람이 있다면은 저희 스태프 분들이 잘 조정을 해드릴 겁니다. 저희는 쾌적한 카페 환경을 만들고 여러 샵들이 향후에는 제가 여기 만들어 놨어요. 국내 샵 작가님 및 국내 피규어샵 소통 게시판, 커스텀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국내 샵 하시는 분들 저한테 이메일 주세요. 그럼 제가 특별 회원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그럼 여기에 글을 쓰세요. 그러면은 가입하신 모든 회원분들이 여기서 글을 보시고 소통할 수가 있고요. 안 좋은 글들이 댓글이 비하되는 글이라든가 문제가 되는 글들이 댓글로 달리면 저희가 잘 환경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여기서 하고 싶은 말씀 소통하십시오. 그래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샵에 계신 분들 말씀하실 거 있으면 여기서 말씀하세요. 자, 자세한 건 다음 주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오랜 시간, 늦은 시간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주말 되세요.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리시나요? 지금도 울리세요?